안녕하세요, 자근입니다. 이번 영상은 트위치 기묜디님의 설정 사례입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이 설정 전에 방송하셨던 화면인데 화질이 조금 아쉽죠? 네, 일반적인 캠 화질과 비교를 해서 조금 낮은 편입니다. 트위치에서 몇 번 지나가다가 썸네일로 뵀던 분인데 방송 중에 어떻게 하다 보니 시청자분들이 저를 알아봐 주시고 기묜디님도 허락을 해주셔서 설정을 도와드리게 되었습니다. 우선 채팅 중에 사양이 안 좋아서 업글을 해야 한다는 이야기가 있어서 씨피유와 지피유를 확인했는데 씨피유는 아이 파이브 이사공공 에프, 지피유는 알티엑스 삼공육공. 어느정도 보급형에 속하는 사양이긴 하지만 최근 나오는 게임까지 무난하게 돌아가는 사양인 터라 사양 쪽에는 문제가 보이진 않았습니다. 다만 모니터가 일반적이지 않은 와이드 모니터가 주 모니터로 되어 있어서 조금 설명이 필요했었네요. 이후에 OBS 설정을 확인했었는데 여기서는 문제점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전반적인 점검을 끝내고 눈에 띄는 문제였던 캠을 확인해 보았습니다. 현재 캠을 보자면 흐릿한 느낌이고 턱선을 보면 부드럽지 못하죠. 흐릿하고 화질도 조금 부족합니다. 이렇게 보이는 이유는 캠을 송출 프로그램에서 기본값으로 등록해서 그렇습니다. 방송을 처음 시작하는 경우 많이 겪는 문제인데 해결하려면 송출 프로그램 캠 설정에서 캠 해상도를 따로 정해줘야 합니다. 제대로 정리를 하면 이렇게 바뀌게 되죠. 아, 저기 뭐야. 아, 이래서 얼굴이 흐릿하게 보였구나. 자, 아래 보면 장치 기본값이라고 있습니다, 선생님. 예, 그거 눌러요. 사용자 정의를 누르시면 얼굴이 꺼질 거예요. 자, 꺼지면은 아래로 내려보죠. 이 옆에 스크롤이 있어요. 예, 아래 보면 해상도 있죠. 해상도 그 옆에 화살표 있습니다.
네.
오른쪽에 화살표. 일구이공, 일공팔공 고르세요. 네, 그리고 확인. 자, 크기 줄이세요.
어떻게 줄이지? 아,
왼쪽 하단에, 예, 왼쪽 하단에 그거 눌러서 쭉 줄여요. 쭉 줄여요. 쭉 줄여요. 쭉 줄여요. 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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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 화질 어때요?
와,
화질 좋죠?
어, 네.
좌측이 설정 전 화면, 우측이 설정 후 화면입니다. 전체적으로 흐릿하고 거칠었던 경계가 정리가 되었죠. 솔직히 이렇게까지만 정리를 해도 캠 설정은 크게 불편함이 없긴 합니다. 그런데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게 되면 약간의 문제가 있습니다. 지금 화면을 보시면 기묜디님이 움직일 때 순간적으로 밝기가 살짝 어두워지죠. 솔직히 신경을 안 쓴다면 상관이 없긴 한데 웹캠에서 자동으로 조절하는 이 부분을 수동으로 고정을 시켜주게 된다면 이렇게 분위기를 바꿀 수가 있습니다. 기본적으로 웹캠은 어느 정도 밝게 하려는 경향이 있어서 기본 설정에서는 이렇게 잘 안 돼요. 좌측의 카메라 기본 설정으로 잡혔을 때, 우측의 카메라 설정을 수동으로 잡아서 조절했을 때입니다.
어때요? 조금 어두워진 감은 있지만 화질은 확실히 좋아졌죠. 허나 이렇게 어두운 감으로 꼭 써야 하는 건 아닌터라 조절하는 방법을 설명을 하고 어떻게 쓸지는 기묜디님이 결정하도록 유도를 했네요. 다음날 기묜디님이 설정하신 화면, 밝기를 조금 조절하신 것 같아요. 자, 다시 설정으로 돌아와서 이후에는 OBS에서 기본적인 카메라 등록 문제로 이상 분할에서 화질이 떨어지는 지금 같은 화면이 나오는 문제를 해결해 드리고 평소에 게임 플레이에 문제가 있다고 하셔서 확인을 했지만 게임은 그냥 되더군요. 이렇게 해서 대략적으로 방송 중에 설정을 도와드리는 것을 마무리했네요. 영상도 마무리를 해보자. 기묜디님의 캠은 그냥 연결만 해서 보이는 기본 설정이었습니다. 그래서 화질이 좀 아쉬웠죠. 웹캠을 연결하고 어떤 부분은 수동으로 조절해야 더 잘 나옵니다. 캠 속성을 확인해서 장치 기본값이 아니라 사용자 지정으로 해상도를 지정해주면 돼요. 그러면 반은 먹고 들어갈 겁니다. 영상이 참고가 되었으면 하네요. 언제나 평안한 방송이 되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